대상포진에 좋은 음식 회복을 위한 가장 좋은 것은 육십 세 이후 몸의 면역력이 저하되며 발생률이 높아지는 대상포진. 최근에는 사십에서 오십 대에서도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니다. 어렸을 때 겪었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 안에 잠복해 있다 성인이 된 후 면역력이 낮아지면 대상포진 바이러스로 나타나며 건강을 악화시키는 질환인데요. 심한 통증과 함께 발생하기 때문에 건강 회복을 위해 면역력 향상을 위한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시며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흑염소진액은 낮아진 면역력과 기력을 향상시키고 체력과 활력을 높여 신체 균형을 바로잡아주기 때문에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으로 많이 드시고 계신데요. 그런데 아직도 여자분들에게만 건강에 좋은 줄 아시고 안 드시고 계신 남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흑염소진액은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성별과는 상관없이 건강회복에 좋기 때문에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으로 누구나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했던 것은 대부분 심하게 나는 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 한약재를 사용하다 보니 뜻하지 않게 부작용을 겪었던 분들이 있으셨습니다. 강복자 지리산 흑염소진액은 누구나 부작용 없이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으로 면역력과 기력 회복을 하실 수 있도록 한약재를 쓰지 않고 만들고 있습니다. 한약재 대신 신선한 토마토와 양배추, 흑마늘 등의 야채를 사용하여 만들어 누린내도 없고 부작용도 없이 건강을 위해 누구나 드실 수 있습니다. 야채를 사용하여 더욱 좋은 점은 물을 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 대신 야채의 수분을 사용하여 진하게 만들어 건강 회복에 더욱 큰 도움이 됩니다. 외국에서 수입을 해오거나 작은 것으로 만드는 곳도 많이 있지만 강복자 식품은 효능만을 생각하며 지리산의 자연에서 건강하게 자란 흑염소로 믿고 드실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약재와 물을 넣지 않고 진하게 만드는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 강복자 지리산 흑염소진액과 함께 건강회복을 시작해보세요. 한약재와 물을 넣지 않고 만드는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 강복자 지리산 흑염소진액 공일공 사육육오 공일공이.